안녕하세요. 녹색건축인증 2016-6 버전 비주거 자체평가서 작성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항목은 6.5 생태학습원 조성 항목입니다. 먼저 해당 항목에 대한 설명 및 예시입니다. 산출 기준입니다. 대지 내 생물이 서식할 수 있는 생태학습원을 조성한 경우에 대하여 평가합니다. 대지 내 50제곱미터 이상의 생태학습원을 조성한 경우 1급에 해당되며 30제곱미터 이상의 생태학습원을 조성한 경우 2급에 해당됩니다. 이때 생태학습원의 텃밭도 인정 가능합니다. 예비인증 시 제출 자료로는 생태학습원의 계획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배치도 등이 설계도서를 제출하여야 하며 본인증 시 설계도서와 함께 현장 사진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먼저 생태학습원에 대한 설명입니다. 생태학습원은 학습의 연장으로 야외에서 물질과 현상을 직접 관찰하고 경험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장소로 동식물 및 생태를 관찰하고 탐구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생태학습원은 비오톱, 조경면적 및 휴게 공간 등과 구분되어야 합니다. 울타리, 경계석 등으로 구획이 되어야 하며 의자, 나무 벤치, 설명 피켓과 같은 학습 보조재 등 최소한의 시설을 갖추어야 합니다. 생태학습원 내부 혹은 근접한 위치에 물 공급이 가능한 시설이 있어야 하며 생태학습원 배치도 및 식물별 설명이 포함된 고정식 안내도 및 식재별 이름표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생태학습원 학생들의 생태학습에 도움이 되는 식재들로 조성되어 일반 조경과는 구분되어야 합니다. 생태학습원이 옥상에 조성되는 경우 식재의 종류에 따라 토심을 정하되 최소 20cm 이상 확보하여야 합니다. 지반 또는 옥상의 텃밭으로 조성된 경우도 면적의 100%를 생태학습원으로 인정하며 자연지반에 식재된 생태학습원의 경우 자연지반 녹지 면적과 중복 가능하나 텃밭인 경우 면적의 50%만 자연지반 녹지 면적으로 인정합니다. 급수 산정을 위해 배치도 등의 설계도서를 확인하여 대상 대지 내의 생태학습원의 계획 유무를 확인하고 면적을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태학습원 조성 면적에 따라 적용되는 가중치를 확인합니다. 가중치의 배점을 곱하여 평점을 산출합니다. 예시에 관한 평점 산출입니다. 대지 내 텃밭 조성을 확인하였으며 면적이 56제곱미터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대지 내 50제곱미터 이상의 생태학습원을 조성한 경우로 1급에 해당됩니다. 등급별 가중치 1점에 배점 1점을 곱하여 평점은 1점입니다. 다음으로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 홈페이지에서 자체평가서 작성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한 후 녹색건축인증 카테고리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자체평가서를 선택합니다.
해당 프로젝트에서 평가자료 업로드를 선택합니다. 첫 번째로 해당 파일을 선택하여 산출 근거를 업로드합니다. 산출 근거 업로드의 경우 개별 업로드로도 가능하며 여러 항목을 한 번에 업로드할 경우 파일을 하나의 압축 파일로 만들어 업로드하면 해당 항목으로 자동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해당 항목에 대한 점수를 체크합니다. 이때 해당 사항이 없는 경우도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신청자 서명을 한 뒤 저장을 누르면 자체평가서 작성을 위한 파일 업로드가 완료됩니다. 네 번째로 자체평가 산출 내용을 기입하기 위해 작성하기를 누릅니다. 자체평가 산출 내용을 작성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항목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신청한 급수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이후 자체평가서를 작성합니다. 자체평가서 작성을 마치고 서명을 누릅니다. 모든 작성을 마치고 나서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신청자 서명 누락 시 점수 반영이 되지 않으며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고 다음 항목으로 넘어갈 경우 저장이 되지 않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전체 항목에 대한 자체평가서 작성을 완료한 뒤 페이지 내 마지막으로 버튼을 클릭하고 페이지 아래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는 각 항목별 자체평가 점수 및 심사위원회 점수를 확인할 수 있는 평가서 작성 결과와 분야별 최종 점수, 필수 항목 이행 여부, 최종 등급을 확인할 수 있는 전체 평가 결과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완사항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의 자체평가서 작성 탭에서 보완사항 확인을 선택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항목별 각 차수의 보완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목별로 심사가 완료되어 심사자가 점수를 부여한 경우 회색 글씨로 표시되며 보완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빨간색 글씨로 표시됩니다. 각 항목별 심사 내용을 참고하여 보완 내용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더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저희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녹색건축인증뿐만 아니라 친환경주택인증, 건축물 에너지효율 등급, 에너지절약계획서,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인증 등 다양한 인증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